그런데 아직도 왜 비서실장으로 계십니까? 책임을 질 의사가 없습니까? 비서실에서 누군가는 이 사건에 대해서 책임지고 대통령을 잘 보좌하지 못해서 대통령께 누를 끼쳤고 무한 책임을 지겠다란 대통령이 다섯 번에 걸쳐 사과를 했다면 비서실을 통화하지 못한 비서실장이 책임지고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당당하고 떳떳한, 그리고 삼백사 명이라는 희생자를 낸 이 어마어마한 참사에 대해서 적어도 책임 있는 태도 아닙니까? 물러날 의사 없습니까?
뭐 저는 자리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만두는 시간까지, 그만두는 시간까지 성심껏 일할 뿐입니다.
그럼 즉각 물러나십시오. 자진해서 사퇴하십시오. 그리고 그것만이 이번에 국가와 국민을 단 한 명도 살리지 못한 이 엄청난 참사에 대해서 책임지는 그 자그마한 실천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이 사건을 진두지휘하셨습니다. 맞죠?
대통령께서 진두지휘하셨다는, 뭐 구조를 진두지휘하셨다는지 그 말씀을 정확하게
주변해역 대형 해난사고 매뉴얼에 따르면 국가안보실이 컨트롤 타워고요. 이천십 년도에 만든, 이명박 정부에 만든 매뉴얼에 따르면 그것의 중앙사고대책본부는 해경입니다. 그래서 그 매뉴얼에 따라서 국가안보실장이 컨트롤 타워 기능을 하면서 해경청장한테 전화를 해서 단 한 명이라도 놓치지 마라. 선실을 구석구석 다 뒤져서라도 구해내라 라는 두 가지의 지침을 대통령께서 직접 해경청장에게 했습니다. 그날 대통령한테 전화로 직접 지시받은 사람이 해경청장 말고 또 있습니까?
해경청장 말고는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지시를 직접 받은 해경청장이 사건을 현장에서 진두지휘했던 겁니다. 현장의 진두지휘는 해경청장이지만 국정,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대통령의 무한 책임 속에서 대통령이 해경청장한테 전화를 했던 것입니다. 자, 십여 차례 유선보고와 서면보고를 했습니다. 그것이 효과적이고 잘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비서실장님?
네.
그러면 앞으로도 국가 위기 상황이 발생하고 재난, 엄청난 사회 재난과 자연 재난이 일어났습니다. 그럼 똑같이 이렇게 하실 겁니까? 똑같이 서면 보고와 유선 보고로 대통령한테 보고하고 대통령이 어디 계신지 모릅니다라고 나와서 얘기하실 겁니까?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
네.
대통령이 어디 계신지 모른다 하는 것은 우리 대통령 경내에 계시도 우리가 경호상 그 위치를 말씀드릴 수 없다는 것은 그건
실장님, 실장님, 몇 분의 대통령을 모셨습니까?
이때까지 몇 분의 대통령을 오셨습니까?
저는 직접 청와대에서는 두 번이고 공무원이 되고는 열한, 열한 번의 대통령을 모시고
네. 중요한 상황이 생기면은 대통령의 얼굴을 보고 보고를 하게 돼 있죠?
전화로도 충분히 보호가 됩니다.
네. 그런데 가까이 계실 때는 쫓아가서 만나서 상황을 보고하는 게 제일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한 것이겠죠?
어, 그것보다도 전화하는 것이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문고리 권력, 권력에 밀려서 비서실장님 직접 대통령 얼굴도 못 보나요?
음, 꼬리 권력이라는 건 청와대에 없습니다.
예, 제일 부속실장이 보고를 했겠죠. 서면 보고, 대면 보고, 유선 보고. 유선 보고할 때 대통령에게 전화를 바꿔준 사람이 그럼 누굽니까?
그건 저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 대통령,
예, 그러니까 비서실장님이 지금 그 개선상에서 빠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직접 전화를 하십니다.
그 해경청장한테 직접 전화를 하셨다고요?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뭐 저는 알지 못합니다. 보, 보,
그러니까 지금 비서실장님은 청와대 시스템 안에서 소외됐거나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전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우리 아이들이 배가 침몰하고 있을 때 살려달라고 할 때 카톡방을 이용해서 본인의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그것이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는 대통령이 그날 어디에 계셨는지 비서실장이 얘기조차 못합니다. 대통령이 얘기하지 말라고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왜 얘기를 못합니까? 비서실장은 그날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러면?
우리 저 존경하는 김현 의원님께서도 청와대 근무하신 걸로 압니다.
저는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대통령께서는 엔에스씨 지하 벙커에서 관계기관 대책회의를 했습니다.
예, 근무, 근무. 상황에 따라서 우리도, 우리도 지하 벙커에서 합니다.
이런 사백칠십육 명이, 사백칠십육 명이 탑승한 배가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에 배 사고 중에 어마어마한 대형 참사가 벌어진 사건을 두고 대통령이 회의 한번 소집 안 했습니다.
네.
수석 보좌관 회의를. 그것이 잘했다고 지금 실장님, 실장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겁니까?
대통령께서, 대통령께서는 정치적 책임을 통감하신다고 말씀하고 국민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민형사상 책임을 지라, 지우겠다고 얘기하셨습니다. 비서실장님도 책임 안에 계신 거죠.
대통령께서 직접 구조를 하는 분은 아닙니다.
자, 이십일 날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한 비서실장께서 지시를 무엇으로 내렸습니까?
중요한, 예, 정책을 결정하는 분입니다. 네. 수석 비서관 회의를 하면서
네, 끝난 다음에 민경욱 대변인을 통해서 무슨 지시 내렸습니까?
제가 민경욱 대변을 통해서 지시한 일은 없습니다.
지시한 사항을 대변인이 발표를 했죠.
그건, 그거는 저 대통령께서 해경에 지시한 것을 민경욱 대변인이 발표한,
무슨 내용이었습니까? 이십일 날 비서실장께서는요, 가족들이 탈진하고 힘드니 혹시 그분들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의료진을 보충하라. 이것이 사건 발생 오 일 만에 비서실장, 대통령을 대신해서 비서실장이 내린 지시사항입니다. 의료진을 파견하라.
첫날은 국무총리께서 서울로 오시지 말고 바로 무안공항으로 가셔서 현장을 지휘하는 것이 효과적이겠다고 해서 가시게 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다음날 바로 독려를, 구조를 독려하고 우리 저 유가족들 위로하기 위해서 현장을 방문하시는 게 좋다고 이런 건의를 했습니다. 그날은.
십구 분에 와이티엔을 보고 알았다 하셨는데 비서실장님께서 인지를 하신 거는 언제입니까?
예, 저도 그날 회의를 하고 있다가 한 아홉 시 이십 분쯤 음, 이 텔레비를 봤습니다. 네.
회의 중에 테레비로 보신 거예요? 누가 말을 해주신 거예요?
아닙니다. 회의하고 바로 곧, 예, 회의실과 그 티비 있는 방이 틀리기 때문에 바로 옆방에 제가 들어가서 봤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사 분에 문자를 봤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아까 말한 벙커에 오지 않으셨다고 했고 비서실장께서도 벙커에 가지 않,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대통령께서는 다른 공식 일정이 있으셨습니까? 이 당시에.
그 당시에 대통령이 어떤 일정이 있는지 저하고 관계되는 일정 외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당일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사건이 발생하고 지금 거의 구십 일이 다 돼가는데 확인이 안 되신 겁니까?
특별한 일정이 있었는 것.
알 수가 없는 겁니까? 그게 국가 기밀입니까?
그 청와대 내에서는 뭐 청와대 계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만은 대통령이 어디 계신지 뭘 하고 계시는지 자기하고 관계없는 일이면 경호상 비밀로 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까 말씀하실 때, 말씀하실 때 다섯 시간 정도라고 하는 것은 사후에 생각, 배가 뒤집어지는 시간이요.
네. 아,
사후에 생각해 보니까 뭐 나온 얘기다 지금 하셨는데요.
사회, 사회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으니까 그랬습니다.
예. 근데 당시의 상황에서 실장님은 그걸 한 번도 누구에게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배가 얼마나 뒤집어질 것 같으냐? 언제쯤이나 걸릴 것 같으냐? 이걸 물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럼 뭐 계속해서 상황 보고를 보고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상황 보고와 서면으로의 대통령에 대한 것, 지난번에도 우리가 영상 요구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왜 이렇게 대통령께 보고가 사십일 분 정도나 지나서 됐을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다들 뭐 이제 많이 들어서 아시는 것, 청와대가 끊임없이 영상을 요구하죠. 처음에 아홉 시 이십 분에 사건을 인지하는 그 순간부터 아홉 시 이십 분에 처음에 해경과 청와대의 녹취록에 어디 쪽인지 카메라 나오는 것 아직 없느냐라고 하는 문제 이야기가 시작되고, 아홉 시 삼십구 분 현지 영상 좀 볼 수 있는 거 있습니까? 그 영상 좀 이렇게 잠시 보내줄 수 있습니까? 여기 지금 브이아이피 보고 때문에 그런데 영상으로 받으신 거 핸드폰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브이아이피가 대통령 보고를 말하는 거 맞죠?
네, 네, 네.
맞죠?
대통령 보고용 현장 사진이 필요하다 보니까 보고가 구두나 유선이나 다른 걸로 하는 것보다 서면을 만드는 시간이 필요했던 거 아닙니까 지금?
보다 확실하고 정확한 걸 알기 위해서 그 실무진들이 그렇게 확인하고 있은 걸로 압니다.
이 서면을 만들어서 페이퍼를 당시에 그 사진이나 뭔가를 하기 전에 다이렉트로 뭔가를 급속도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판단이 드신 상황이 아니었습니까?
그 당시에 좀 말씀.
왜 청와대에서 대면 보고를 안 한 게 문제가 되냐. 지금부터 한번 찾아가 볼게요. 그 저희에게 보내주신 자료, 그 다섯 시 십오 분인가요? 중대본 대통령이 방문하셨을 때 어떤 말씀을 하시냐. 지금 많은 승객들이 아직 빠져나오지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에 경찰 특공대라든가 경찰 특공대라든가 구조 인원들이 투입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이런 말씀을 하셔요. 경찰 특공대. 실장님, 이때 다섯 시가 넘었습니다.
네.
배 상황이 어땠습니까?
배가 전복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네, 그러, 그리고 배가 침몰, 안으로, 아래로 더 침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 경찰 특공대가 파견되는 게 맞습니까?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해경청장은 아홉 시 반에 선내에 삼백 명 이상의 사람이 갇혀 있는 걸 알았습니다. 아홉 시 반이에요, 그게. 지금 청와대 이 핫라인 보면 열한 시 사십일 분에 비에이치가 얘기합니다. 그 삼백 명이 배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바깥으로 떠 있는 게 없으니까. 이때 배 안에 있는 거, 이 기록상에는 이때 안 겁니다. 실장님은 배 안에 사람들이 갇혀 있는 상태로 배가 가라앉았다, 수몰됐다는 걸 언제 아셨습니까?
저도 그 배가, 아,
언제 아셨습니까?
몇 시지?
지금 언제 알아, 아셨던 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예. 열, 오후 네 시 십 분 수석 비서관 회의할 그때 이미 알았습니다.
네, 이게 문제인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맞습니다. 대통령께서 한 명, 단 한 명의 목숨까지 다 구해라 맞는 지시였어요. 그런데 그 지시 내용은 상황 변화에 따라 보고받으면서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그걸 안 한 부분을 저희가 지금 계속 문제 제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좀 아까 우리 윤재옥 의원님께서 해경에게 맡겼습니다. 하라고 했어요. 해경이 못했습니다. 왜 못했을까요? 실장님이 말씀하셨어요. 해경은 훈련도 안 되어 있었다. 준비도 안 되어 있었다. 이게 맞습니다. 그런데 해경에게 구조를 맡길 때 해경 상황을 누가 알고 계셨습니까? 청와대에서. 저희가 이번에 국정조사하면서 파악한 건데 해경은 익수자 중심의 구조를 주로 훈련한대요. 그리고 이 정말 충격적이었던 건 현장에 있는 해경들을 제가 따로 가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불가항력이었다라고 말했어요. 왜 불가항력이었냐면 이런 대형 해난 사고에 대해서 해경은 한 번도 훈련한 적도 없고 이것들을 컨트롤, 컨트롤할 만한 시스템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해경의 이런 상황은 청와대 내에서 누가 파악하고 있어야 하는 겁니까? 누가 처음에 대통령께 법이 이러니까 무조건 해경에게 맡겨야 한다고 말씀드린 겁니까?
해경이 해수부 산하에 있고 이런 재난이 났을 때는 안전행정부 장관이 지휘를 하기 때문에 안전행정부 장관이 가장 효과적으로 구조부대를 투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네, 그런데 그 안행부 장관은 너무나 비전문가여서 이 상황도 모르고 잠수 방식이 뭐로 결정된 것도 몰라요.
네.
해수부 장관님은 정치인이 내려갔어요. 윤진숙 전 장관이 물러나면서. 그러니까 계속 말씀하시는 건 맞아요. 안행부 장관이 해야 돼요. 근데 애초에 비전문가라 모르는 분이에요. 또 해수부 장관은 임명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불행하게도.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를 해야 될 두 분들이 컨트롤 타워일 수가 없다는 건 언제 아셨습니까? 그 컨트롤 타워를 컨트롤해야 되는 건 누가 해야 됩니까? 하느님이 합니까?
안행부 장관이 비록 행정공무원 출신으로서 비전문가라 할지라도 그 밑에 예, 제이 차관이 또 그 안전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차관이 있습니다.
할 줄 아셨죠? 예, 그런데
본인이 공부를 하고 훈련을 하고 해서 그걸 자기가 책임을 져야지요. 네.
아이, 그거는 져야 한다는 당위와 못 지는 현실 사이에서 그러면 안행부 장관이 못해요. 해수부가 못해요. 상황이 방치돼요. 그럼 그 상황에서 누가 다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경으로는 안 되겠다. 뭐, 그거 결정은 누가 합니까? 청와대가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와대가 실질적 컨트롤 타워를 했어야 한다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건 도저히 해경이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건 해군과 해경이 초기부터 같이 해야 되고 해군과 해경을 묶으려면 청와대
그래서 정부의 미흡한 점이 있었다고 사과를 드린 것입니다.
예.